밥상을 눈썹 높이로 들어 올리다. 양홍은 자가 백난이며 북풍 사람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고 집안이 가난했습니다. 훗날 태학에 들어가 매우 성실하게 공부하여 수많은 책을 널리 읽고 그 뜻을 완전히 익혔습니다. 학업을 마친 후에는 상림원에서 돼지를 치며 살았습니다. 한 번은 양홍이 실수로 불을 냈는데 그 불길이 다른 사람의 집까지 번졌습니다. 양홍은 즉시 직접 찾아가 배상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가진 모든 돼지를 다 주어도 그 집주인은 부족하다고 여겼습니다. 양홍이 말했습니다. 제게는 더 이상 다른 재물이 없습니다. 제가 일을 해서 빚을 갚겠습니다. 집주인은 이를 허락했고 양홍은 그 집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조금도 게으름 피우지 않고 일했습니다. 이웃의 몇몇 노인들이 이 광경을 보고 양홍이 평범하지 않은 인물임을 깊이 느끼고는 함께 그 집주인을 찾아가 그의 처사가 너무 지나치다고 꾸짖으며 양홍이야말로 훌륭한 인품을 지닌 어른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그 집주인 또한 양홍을 존경하기 시작했고 그에게 받았던 돼지를 모두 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양홍은 이를 받지 않고 상림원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많은 사람이 양홍의 인품을 존경하여 앞다투어 자신의 딸을 그에게 시집 보내려 했지만 양홍은 하나하나 모두 거절하며 장가를 들지 않았습니다. 같은 고을에 사는 맹씨 집안에 딸이 하나 있었는데 몸은 뚱뚱하고 용모는 못생겼으며 얼굴빛은 검었지만 힘이 매우 세어 돌절구를 들어올릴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녀는 짝을 고르는 눈이 너무 높아 30살이 되도록 배필을 정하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도대체 어떤 사람에게 시집가려 하느냐? 맹씨의 딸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덕행과 문제가 양백란과 같은 분에게 시집가고 싶습니다. 이 말이 양홍의 귀에 들어가자 그는 즉시 예물을 보내 맹씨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겠다고 청혼했습니다. 맹씨의 딸은 당연히 매우 기뻐하며 집안 사람들에게 혼수품을 준비하게 했는데 모두 무명옷과 삼베신발 같은 평상복과 농기구, 길쌈도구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집가는 날이 되자 그녀는 화려한 옷으로 한껏 치장하고 양홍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혼인한 지 이래가 지나도록 양홍은 맹씨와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맹씨는 이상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여 침상 아래에 꿇어 앉아 말했습니다.
제가 듣기로 서방님께서는 기개와 절개를 중히 여기시어 수많은 여인의 청혼을 거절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저 역시 여러 번 혼담이 오갔는데 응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서방님께 선택되었는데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모르겠습니다. 양홍이 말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아내는 거친 베옷을 입고 고생을 감내할 줄 아는 사람이요. 그런 사람만이 나와 함께 산속에 은거할 수 있소. 지금 당신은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얼굴에 짙은 화장을 했으니 이런 모습은 바로 내가 원치 않는 바이오. 그래서 실망했던 것이오. 맹씨가 말했습니다. 저는 단지 서방님의 좋고 싫음을 시험해보고 서방님의 뜻을 살펴보았을 뿐입니다. 그러하시다면 마땅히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미 은거할 때 입을 옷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녀는 머리를 틀러 올려 쪽을 찌고 거친 베옷으로 갈아입은 뒤에 집안일을 시작했습니다. 양홍은 그 모습을 보고 매우 기뻐하며 칭찬했습니다. 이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양홍의 아내이요. 나를 섬기고 함께 늙어갈 수 있는 사람이요. 그리고 그는 아내에게 맹광이라는 이름을, 덕여라는 자를 지어주었습니다. 얼마간 함께 살다가 맹씨가 양홍에게 말했습니다. 예전에 서방님께서 재앙을 피해 산림에 은거하시고 싶다고 하시는 말씀을 자주 들었는데 지금은 어찌하여 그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까? 혹시 뜻을 굽혀 벼슬길에 나가려는 것이 아니십니까? 양홍이 말했습니다. 당신 말이 맞소. 나 양홍이 어찌 벼슬을 하겠소. 이렇게 하여 부부는 함께 발행능산으로 들어가 은거하며 밭 갈고 길쌈을 하는 한가롭고 정치 있는 나날을 보냈습니다. 양홍은 은거하는 동안 옛 시대의 고결한 선비들을 흠모하여 상산 4호 이래 24명의 은자를 기리는 글을 지었습니다. 훗날 양홍은 다시 동쪽으로 함국관을 나와 수도인 로경을 지나게 되었는데 그는 궁궐의 웅장함과 백성들의 고단한 삶을 목격하여 깊은 슬픔을 느끼고 오희가라는 노래를 지었습니다. 저 북망산에 오르니 에이, 황제의 도성을 돌아보니 에이, 궁궐은 높고 험준한데 에이, 백성들은 이리도 고되구나. 에이, 아득하여 끝이 없는구나. 에이.
한나라 장제가 이 노래를 듣고는 조정에 대한 불만을 터뜨리고 비판하는 것이라 여겨 매우 불쾌하며 양홍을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양홍 부부는 이를 피했습니다. 양홍은 혹시 모를 화를 피하기 위해 성과 이름을 바꾸고 처자식들과 함께 제, 루 지역에 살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오나라 땅으로 피신하여 한 부유한 집안에 몸을 의탁하며 남편은 밭 갈고 아내는 길쌈을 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매번 양홍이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올 때면 맹씨는 늘 음식을 담은 밥상을 자신의 눈썹 높이와 가지런히 될 때까지 들어 올려 남편에 대한 존경을 담아 공손히 바쳤습니다. 양홍 또한 매우 예의 바르게 두 손으로 그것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부부가 서로를 깊이 공경하고 사랑한 이야기는 아름다운 일화로 전해집니다. 성어 거안제미는 바로 여기서 유래했으며 부부 사이가 매우 은혜하고 서로 손님처럼 공경함이라는 뜻입니다. 거, 들거, 들다, 들어 올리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안, 책상 안, 책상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음식을 올리는 작은 상이나 밥상, 즉 소반을 의미합니다. 제, 가지런할 제. 가지런하다, 무엇과 높이를 맞추다, 무엇과 나란히 하다라는 뜻입니다. 미, 눈썹 미, 눈썹을 의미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거안제미입니다. 보통 이렇게 부부가 서로 깍듯이 존경한다, 뭐 상경여빈처럼 되게 예의 바른 모습 그런 걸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네, 맞아요. 흔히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근데 말이죠. 저희가 좀 더 파고 들어가 보니까 특히 후한서 양홍전 같은 좀 더 신뢰도 높은 기록들을 보면요. 아, 이게 단순한 예절? 뭐 그런 차원을 넘어서는 이야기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핵심입니다.
가끔 뭐 한비자를 출처로 드는 경우도 있던데 그건 좀 오류인 것 같고요. 저희는 정통 사료에 기반해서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동한시대의 명사 양홍, 그리고 그의 아내 맹광, 이 두 사람 이야기인데요. 당시 규범의 정면으로 도전하면서 어떤 철학적 이상을 공유했던 뭐랄까 좀 급진적인 커플? 그런 이야기예요.
네, 급진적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 미션은 바로 이 거안제미라는 말 뒤에 숨겨진 이 두 사람의 진짜 놀라운 삶, 그리고 이 이야기가 시대를 거치면서 어떻게 또 의미가 변해왔는지 그걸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역시 양홍과 맹광, 이 두 사람이 있죠. 양홍은 뭐랄까, 학식은 정말 뛰어났는데 당시 부패한 현실에 좀 염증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관직을 거부했군요.
네, 거부하고 심지어 황궁 정원에서 돼지를 치면서까지 그렇게 은둔을 택했던 인물입니다. 그의 시 중에 오희가라고 아주 유명한 게 있는데요.
아, 오희가요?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이게 아주 노골적으로 화려한 궁고라고 그 당시 백성들의 고통을 대비시키면서 통치자를 비판하는 내용이에요. 결국 이것 때문에 쫓기는 신세가 되죠.
와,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 아내 맹광이에요. 기록 보니까 외모는 뭐 뚱뚱하고 못생겼고 피부도 검었다 이렇게 묘사되는데 힘은 또 돌절구를 들 정도로 장사였다고 하고요.
네, 그런 기록 있죠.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당시로서는 진짜 파격적으로 30살까지 결혼을 안 하고 나는 양홍처럼 덕망과 재능을 갖춘 사람이 아니면 안 가겠다 이렇게 버텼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정말 대단한 점이죠.
이건 그냥 기다린 게 아니라 뭐랄까 집안이나 외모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덕행이라는 가치를 기준으로 내가 배우자를 직접 고르겠다 이런 선언 아니었을까요? 되게 주체적인 거죠.
그렇죠. 그 시대 여성상을 생각하면 정말 파격적인 선택이었고 주체적인 판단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혼 직후의 일화가 또 이들의 관계를 잘 보여주는데요.
아, 그 유명한 일화요. 맹광이 화려하게 꾸미니까 양홍이 외면했다는.
네, 맞아요. 맹광이 처음엔 좀 화려하게 꾸미고 나타나니까 양홍이 무려 7일 동안이나 외면을 하죠. 이게 단순히 뭐 취향의 문제라기보다는
취험 같은 거였을까요?
그렇죠. 당신 정말 나와 함께 이 고생길, 이 은둔 생활을 할 준비가 되었는가 하는 자신의 이상에 대한 동의를 확인하는 과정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맹광이 여기서 정말 대단한 게 이미 남편의 뜻을 다 간파하고 있었다는 듯이 제가 사실 소박한 옷도 다 준비해두었습니다.
네.
이렇게 답하면서 자신 역시 같은 이상을 품고 있음을 딱 증명해 보여요.
와, 근데 그 상황 자체가 약간은 양홍의 기대에 맹광이 맞추는 것처럼 보일 소지도 있지 않을까요? 뭐랄까 이걸 완전히 동등하다고만 보기엔 좀 그런 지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그 지적도 상당히 날카롭네요. 충분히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의 맥락을 좀 더 깊이 보면 맹광이 단순히 남편에게 순응했다기보다는 양홍이 추구하는 그 이상 자체에 그녀 역시 깊이 동의하고 있었음을 확인시켜준 것에 더 가깝다고 해석할 여지가 많아요.
아, 그러니까 남편 개인에게 맞춘 게 아니라 둘이 공유하는 그 가치에 대한 확인이었다.
네, 그런 거죠. 공동의 목표를 재확인하는 순간이랄까요? 실제로 어떤 기록을 보면 그 이후에 은둔 생활을 먼저 제안한 쪽이 맹광이었다는 이야기도 있거든요. 이건 수동적인 복종이 아니라 정말 동등한 정신적 파트너로서 서로의 철학을 확인하고 함께 실천해 나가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이해가 되네요. 그러면 그 유명한 거안제미 장면은요? 그냥 밥상을 공손하게 들어 올리는 그런 단순한 행동 이상의 의미가 확실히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 장면은 그들이 오희가 사건 때문에 오나라로 도망쳐서 남의 집 방앗간에서 정말 힘들게 품팔이할 때 나온 행동이거든요.
아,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요?
네, 그때 맹광이 밥상을 눈썹 높이까지 들어올리는데 그 당시 안이라는 게 다리가 낮은 작은 상이었어요. 이걸 들어올린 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비천한 현실에 처해 있기는 하지만 서로의 높은 인격과 지조에 대한 존경심은 변함이 없다. 이걸 표현하는 뭐랄까 의식적인 행위였던 거죠.
와, 일종의 선언 같은 거군요.
그렇죠. 우리의 이상은 여전히 숭고하다. 이런 선언과 같았어요. 양홍 역시 아주 공손하게 받았고요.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이걸 우연히 그 집주인 고백통이라는 사람이 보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이야기가 알려지게 된 거군요.
네, 그걸 보고 고백통이 아니, 저 하인이 부리는 아내가 저렇게까지 공경하는 걸 보니 저 하인은 필시 보통 인물이 아닐 것이다. 이렇게 감탄하면서 이들 부부의 이야기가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된 거죠.
와, 듣고 보니까 이게 단순한 부부 존경 에피소드가 아니라 진짜 역경 속에서도 서로의 신념, 이상을 지켜내는 어떤 깊은 동지의 표현이었네요. 정말 감동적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런 깊이가 있는 거죠.
그럼 다른 부부관계를 나타내는 성어들하고 비교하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뭐 금슬화명이나 상유이말 같은 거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더 명확해지는데요. 금슬화명은 아시다시피 시경에서 유래했죠. 거문고와 비파 소리처럼 감정적인 조화, 함께하는 즐거움, 이런 걸 강조하는 표현이고요.
네, 좀 더 감성적인 느낌이네요.
그렇죠. 반면에 상유이말은 장자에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물이 마른 웅덩이에서 물고기들이 서로에게 침을 뱉어서 적셔주는 아주 극한의 생존 상황에서 서로를 돕는 뭐랄까 좀 처절한 상호 부조를 의미하죠.
아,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모습이군요.
네. 그런데 거안제미는 이들과는 좀 다르게 스스로 선택한 고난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물질적으로는 궁핍하지만 그 속에서도 서로의 도덕적 이상과 인격에 대한 의식적인 존경을 잃지 않는 관계라는 점에서 독특합니다. 셋 중에서는 가장 철학적이고 원칙적인 관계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스스로 선택한 어려움 속에서의 의식적인 존경, 의미가 확 다가오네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후대에는 좀 다르게 해석되기도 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해석도 달라졌죠. 청나라 때 소설 홍루몽을 보면요. 주인공 가보옥의 비극적인 결혼을 암시하면서 설령 거안제미라 할지라도 마음은 끝내 평탄치 않으리. 겉으로 보이는 예의나 존경만으로는 진정한 마음의 화합이나 행복을 얻을 수는 없다. 이런 예교와 인간 본성 사이의 갈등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한 거죠.
그렇군요. 현대에 와서는 그럼 이 해석이 더 복잡해지겠네요.
그렇습니다.
여전히 부부간 상호 존중의 아름다운 모범 사례로 칭송되기도 하지만 하지만 또 페미니즘적인 시각에서는 아내가 남편에게 밥상을 공손히 들어올리는 그 시각적인 이미지가 어쨌든 가부장적인 질서를 강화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네, 그런 면도 있죠.
이런 비판도 제기되고요.
아, 그런 비판도 일리가 있네요.
반면에 또 다른 쪽에서는 맹광의 그 주체적인 선택들, 결혼 상대를 직접 고른 거나 이상을 확인한 거, 또 은둔을 먼저 제안했다는 점, 이런 행동들에 주목하면서요. 그녀가 남편 개인에게 복종한 게 아니라 둘이 함께 추구했던 공동의 이상의 경위를 표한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해요.
남편이 아닌 이상에 대한 존경이다.
네. 그리고 불평등했던 그 사회 구조 속에서도 정신적인 평등을 이루려고 노력했던 어떤 급진적인 파트너십의 사례로 재해석하기도 하는 거죠. 결국 이 거안제미를 둘러싼 논쟁 자체가 계속되고 있다는 건 우리가 과거의 이야기를 통해 현재 우리의 가치를 어떻게 돌아보고 질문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울과 같다고 생각해요.
자, 오늘 거안제미를 이렇게 깊이 파고들어 보니까요. 아, 이게 정말 단순하게 아내가 남편을 공경하는 미덕, 그 정도 이야기가 아니었네요. 시대를 거스른 두 사람의 어떤 철학적인 연대기였고, 또 역경 속에서도 서로의 이상과 인격을 끝까지 존중했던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시대에 따라 그 의미가 계속 변하고 재해석되어 온 과정 자체도 흥미롭고요.
맞아요. 그래서 거안제미는 그냥 딱 멈춰있는 교훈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계속 살아 숨쉬면서 의미가 재구성되는 그런 문화적 상징이구나 싶습니다.
네, 그 복잡성 자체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죠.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은 생각거리는 이겁니다. 여러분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존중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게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예의범절일까요? 아니면 서로 공유하는 가치나 이상에 대한 깊은 인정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혹시 그보다 더 복잡하고 미묘한 어떤 연결 같은 걸까요? 양홍과 맹관의 이야기처럼 어쩌면 그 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복잡한 곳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